저희 기업은 2011년 2월 한국의 대표적인 휴머노이드 로봇 휴보를 개발하고 판매하기 위해 카이스트 휴머노이드 로봇 연구센터 연구원들이 함께 창업한 로봇 기업입니다. 세계 재난대회인 달파 로보틱스 챌린지에서 팀 카이스트로 출전하여 우승을 이끌며 전 세계에 국내의 로봇 기술력을 알렸는데요. 이후 평창올림픽을 통해 회사 이름을 알리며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협동 로봇은 기존 산업용 로봇이 일반 제조업의 생산 공정에서만 활용되던 것과는 달리 제조 및 서비스 등 일상생활에서 사람과 함께 공생할 수 있는 다양한 분야의 기술력을 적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다.
최근 협동 로봇을 선보이시면서 업계에서 많은 각광을 받고 계시는데 이 제품 이외에도 또 어떤 로봇들을 선보이고 계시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의 제품으로는 휴머노이드 로봇 휴보를 비롯해 초원거리에 있는 우주물체를 정확하게 추적 관측하는 천문 마운트 시스템과 레이저를 활용한 의료 장비에 로봇 기술을 접목시킨 로봇 토닝 시스템, 바텐더 로봇 등이 있습니다. 그동안 휴머노이드 로봇을 제작하며 쌓아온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최근 1년 6개월간의 노력 끝에 협동 로봇을 자체 개발해 산업용 로봇 시장에 선보이게 됐는데요. 감속기를 제외한 주요 핵심 로봇 부품을 자체 개발해 원가 경쟁력을 높였으며 시장에서의 반응도 좋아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의 본사는 대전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미국에 지사를 두고 있다. 43명의 인력이 근무하고 있으며 연구개발 인력만 29명, 그중 박사급 연구원만 9명을 두고 있을 정도로 기술력으로 무장한 회사다.
무엇보다 놀라운 기술력으로 국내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계신데 기술력에 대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기업은 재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한 인간형 이족보행 로봇 플랫폼 기술 개발로 2015년 달파 로보틱스 챌린지에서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미국 국방성 산하 고등연구기획국이 주최하는 세계 최고의 재난 로봇 경진대회에서 유수의 로봇 연구기관 기업을 제친 것이죠. 또한 2017년 벤처 캐피털을 통해 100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에도 성공했으며 산업용 협동 로봇과 의료용 로봇 등 국민 편익에 도움이 되는 로봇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번에 선보인 협동 로봇은 구동기, 구동 제어기, 엔코더, 브레이크 등 이들 기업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핵심 부품을 적용하고 있으며 필요에 따라 사용자가 원하는 스펙과 형태로 다양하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기술력까지 확보하고 있다.
이곳에서는 협동 로봇을 합리적인 가격대로 보급하고 또 맞춤형 생산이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저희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하며 쌓아온 기술력을 바탕으로 핵심 부품의 자체 생산을 통해 로봇 제작에 필요한 A to Z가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시장을 확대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또한 사용자가 원하는 크기와 형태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것도 저희만의 경쟁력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텐더 로봇에 대한 관심도 함께 높아지고 있는데요. 어떤 로봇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바텐더 로봇은 다양한 칵테일을 제조할 수 있는 로봇입니다. 협동 로봇이 제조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 분야에도 활용될 수 있다는 예를 선보이기 위해 개발하였습니다. 바텐더 로봇은 손쉽게 이동이 가능한 형태로 개발되었으며 상설 전시 장소에 적합하고 외부 전원뿐만 아니라 배터리로도 구동이 됩니다. 배터리 구동 시 약 3시간 정도 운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탄산, 얼음 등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레시피의 칵테일을 제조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시제품 형태이나 곧 사업 파트너를 찾아 본격적으로 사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들의 바텐더 로봇은 미국 라스베가스 지사에서 전시회를 통해 이벤트나 컨벤션과 같은 곳에 활용될 수 있는 협동 로봇을 선보이며 많은 사람들로부터 그 사업성을 인정받았다. 이제 이들 기업은 산업용 로봇의 한 카테고리이면서 최근 로봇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분야인 협동 로봇 시장에서 세계적인 기업 그리고 국내 대기업들과의 본격적인 승부를 시작했다.
단기적으로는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된 협동 로봇을 국내 시장에 안착시키고 나아가 세계 시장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또한 협동 로봇과 함께 활용할 수 있는 모바일 플랫폼도 내년에는 출시될 예정이며 중기적으로는 의료용 로봇을 상품화하여 회사의 제품군을 다각화할 것입니다. 레이저 토닝과 같은 간단한 시술부터 협동 로봇을 활용한 임플란트 시술 로봇 등 다양한 의료용 로봇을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SF 영화에서만 보던 인간과 로봇이 함께하는 세상, 어쩌면 이미 우리 곁에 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